안녕하세요. 부동산 비밀노트 장준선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지난주에 한 고객과 투자 상담한 내용의 사례를 가지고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 상담 사례는요, 한 고객이 임대가 나오는, 즉 월세로 임대를 줄 수 있는 작은 소형 오피스텔을 재개발 가능한 지역에 투자를 해서 투자를 한다면 과연 투자성이 있을 것인가에 대해서 저한테 문의를 했고 저와 얘기를 나눴습니다. 이 얘기를 들으면서 제가 무슨 생각을 했냐면요, 임대 수익형 상품의 대표 주자라고 할 수 있는 오피스텔을 투자를 해서 나중에 여기가 정비 사업이 이루어져서 재개발이 되었을 경우에 차익형 상품의 대표적인 재개발 상품으로서의 투자 수익을 거두고 싶어 하시는구나, 굉장히 생각이 많으신 분이다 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자, 이거에 대해서 한 가지 한 가지씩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피스텔이라는 상품의 특징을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하죠. 일반적으로 아주 작은 오피스텔을 분양을 받거나 또 매매를 하게 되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임대를 주게 됩니다. 임대를 주는 형태가 주택과 같은 주거용으로 임대를 주느냐, 아니면 사무실과 같은 비주거용으로 임대를 주느냐, 여기에 따라서 주택임대사업자를 내거나 일반 임대사업자를 내거나 이렇게 취사 선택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공부상 용도를 우리가 확인을 해본다면 오피스텔은 주택법상으로는요, 준주택으로 분류가 됩니다. 준주택이라고 한다면 주택이 아니면서 주택과 같은 주거용으로 임대를 주는 이러한 건축물을 얘기를 하는 것이고요. 반면에 건축법상으로 분류를 하면 업무시설로 분류가 됩니다. 업무시설로 분류가 되기 때문에 실제 임대 주는 내용에 따라서 아까 서두에 말씀드린 주택으로 임대를 줬을 경우에는 주택임대사업자, 또는 사무실로 임대를 줬을 경우에는 일반임대사업자, 이런 것을 통해서 절세를 노리는 이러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오피스텔이라는 상품을 취득했을 경우에는요, 주택을 기존에 얼마를 가지고 있던 상관없이 4.6%의 단일 취득세율을 적용을 합니다. 그런데 취득 이후에 임대를 주거나 그 상황이 지속돼서 나중에 내가 매매를 했을 경우에는 실제 사용하는 용도에 따라서 양도세나 또는 종합부동산세를 적용을 하는 것입니다. 즉, 내가 주택으로 임대를 주게 되면 그러면 이건 주택수에 포함이 되는 것이고요. 주택으로 임대를 주지 않고 사무실로 임대를 주게 되면 여전히 주택이 아닌 사무실, 즉 업무시설만 보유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자, 이러한 아주 작은 오피스텔이 있는 이러한 지역이 시간이 지나서 재개발, 재건축과 같은 정비사업이 이루어지게 된다면, 그러면 이 상품의 특징은 임대 수익형 상품에서 바로 차익형 상품으로 바뀌게 되는 것입니다. 차익형 상품이라는 것은 시간이 지나서 투자를 했을 경우에 투자 이익을 볼 수 있는, 즉 매도를 했을 때 시세 차익을 볼 수 있는 이러한 상품으로 바뀐다는 것인데, 그게 대표적인 사항이 재개발, 재건축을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자, 근데 전제 조건이 있지요. 오피스텔이라는 상품이기 때문에 이 재개발, 재건축을 통해서 차익형 상품으로 만들어지려고 한다면 필요 조건과 충분 조건이 있습니다. 필요 조건은요, 반드시 조합원 자격이 있어야 되는 것이고요. 두 번째 필요 조건은요, 조합원 자격이 있으면서 분양 대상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충분 조건은요, 이 해당 지역이 당연히 재개발, 재건축과 같은 정비 사업이 진행이 되어야만 이러한 필요 조건을 생각할 수 있는 것이죠. 자, 일반적인 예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합원이라고 한다면 사업을 추진하는 조합의 구성원입니다. 그래서 이 조합원은 일반적으로 토지 등 소유자로 구성이 됩니다. 토지 등 소유자라고 한다면 일반적으로 토지 소유자 또는 건축물 소유자 또는 토지와 건축물을 같이 갖고 있는 소유자, 이러한 세 가지 부류를 통칭을 해서 토지 등 소유자라고 얘기를 합니다. 물론 재건축이라든지 소규모 재건축 같은 경우에는요, 토지나 또는 건물만 갖고 있으면 되는 것이 아니고 토지와 건물을 같이 갖고 있어야죠. 이거는 예외적인 사항이고요. 자, 이러한 조합원 중에서 아파트 또는 비아파트를 분양받을 수 있는 분양 자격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즉, 조합원으로서의 자격은 있지만 분양 자격이 없는 케이스가 발생을 할 경우도 있고요. 조합원 자격이 있으면서 당연히 분양 자격이 발생하는 이런 케이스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필요 조건 중에 첫 번째가 조합원의 자격, 두 번째가 분양 대상 자격을 갖추고 있어야 된다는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분양 대상 자격은 아파트와 같은 공동주택을 받을 자격 또는 상가와 같은 비주택을 받을 자격 두 가지로 나누어집니다. 그런데 이 분양 자격조차 없는 조합원들은 나중에 평가액만큼 현금으로 보상을 받고 청산을 하게 되죠. 이 부분을 우리는 일명 현금청산 대상 조합원이라고 얘기를 하고, 그러한 절차를 현금청산 절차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래서 이 오피스텔이라는 상품은 당연히 토지와 건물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조합원 자격은 100% 있습니다. 그런데 조합원 자격만 있다고 분양대상 자격이 있는 게 아닙니다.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조합원으로서 분양 자격이 있는 케이스가 있고 없는 케이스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떠한 케이스가 우리가 정비사업을 통해서 분양 대상 자격을 얻을 수 있는지 개괄적으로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일반적인 재개발, 재건축 사업의 조합원 분양 대상 자격을 규정하고 있는 도정법에서 본다면요. 첫 번째는요, 종전 건축물 중 주택 또는 주거용으로 사용되는 건축물을 소유한 자, 이게 가장 기본입니다. 두 번째가요, 종전 토지 총면적이 90제곱미터 이상이거나 아니면 분양 신청자의 권리가액이 분양용 최소 규모 공동주택 한 가구 추산액 이상인 자. 말이 좀 어렵죠. 이 얘기는 그 지역에서 공급하는 제일 작은 아파트의 분양가보다 더 높은 권리가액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 이런 뜻으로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비슷한 정비 사업의 하나인 빈집 및 소규모 주택 정비에 관한 특례에 규정된 분양 대상 조건을 본다면 앞서 말씀드린 도정법과 거의 비슷합니다. 즉, 세 개 중에 하나는 무조건 충족을 해야겠죠. 주택이거나 아니면 토지 면적이 최소 면적을 초과를 하거나 아니면 평가 금액, 즉 권리가액이 최소 분양가보다 높거나, 이 세 가지 중에 하나를 충족을 해야 되는데, 이러한 면을 본다면 과연 아주 작은 소형 주거형 오피스텔이 이러한 조건을 충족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는 곰곰이 생각을 해보면 쉽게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째, 주택은 아닌 게 명확합니다. 공부상, 건축법상, 주택법상 주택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나머지 두 가지 토지 면적을 충족을 해야 되는데 토지 면적으로선 충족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럼 마지막 한 가지가 있죠. 제일 작은 아파트를 분양하는 그 분양 금액보다도 내 권리가액이 조금이라도 높아야 된다. 그런데 이 권리가액이 높으려면 토지와 건물, 면적에 비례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아주 작은 초소형 오피스텔 같은 경우에는요, 토지 지분이 대부분 한 평에 못 미치는 경우가 많고요. 많아야 2평 정도. 그 다음에 건물 면적은 전용 면적이 대부분 6평 내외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자, 이렇다 보니까 서울시에서 웬만한 조합원들한테 공급하는 작은 면적의 아파트인 16평형 또는 18평형의 아파트의 분양가도 웬만한 지역이 다 7, 8억을 넘어서고 있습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는요, 과연 권리가액을 만족시킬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해서 저한테 질문을 하신다면 저는 좀 어렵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앞서 두 가지 법에 의해서 기준을 말씀을 드렸는데, 도정법에는 빈집 및 소규모 정비에 관한 특례보다도 한 가지 더 예외적인 조건을 하나 추가를 하면 가능한 게 있습니다. 뭐냐면 공부상은 주택이 아닌데 실제 사실상 주택으로 쓰고 있는 부분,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도 예외적으로 아파트를 부여할 수 있는 이런 조건이 있습니다. 즉 오피스텔처럼 공부상은 주택은 아니지만 실제 주거용으로 쓸 수 있는 상품, 이런 것에 대해서 예외적인 조건이 갖추어진다면 아파트를 배정받을 수 있다. 즉 주거용 오피스텔은 이 점에 착안해서 여기에 만족을 해야 되는데, 여기에 필수적인 조건이 정비구역 지정부터 분양신청 만료일까지 전 세대원을 포함해서 그 가구는 무주택자로 유지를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즉 정비구역 지정, 내가 샀을 때부터 다른 주택이 없어야 되고요. 또 시간이 지나서 막상 정비사업이 진행된다 하더라도 내 자녀 또는 내 부모님, 동일 세대원입니다. 주택이 없어야 된다는 것이고요. 그러면 새로운 주택을 취득하거나 새로운 주택을 분양받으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러한 조건을 아주 장기간 유지를 해야 되는데, 현실적으로 이러한 조건을 만족시키기에는 되게 어려운 것이 사실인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피스텔은요, 말씀드린 대로 조합원 자격은 필요 조건으로서 충족이 가능하나 분양 대상 자격 조건은 소형 오피스텔 같은 경우에는 충족시키기가 좀 어렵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상담 사례에서처럼 작은 오피스텔이 나중에 정비사업으로 인해서 차익형 상품이 되기는 어렵다. 오히려 저는 이럴 바에는 차라리 원룸형 빌라라 하더라도 완전히 주거형인 주택으로 공부상 등재되어 있는 이러한 상품을 투자하는 게 훨씬 낫다. 나중에 골치 아플 일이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고요. 저는 부동산 비밀노트 장준선이었습니다.